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백팔십사 페이지 핸드북 테마 삼십사 번 정비 기본계획, 정비계획, 정비구역, 뭐 정비구역 해제까지 상당히 큰 논점입니다. 예. 그래서 많이 나면 두 개까지도 가능한 영역입니다. 자, 먼저 정비 기본계획 나왔는데요. 정비 기본계획은 다섯 명이 수립합니다. 오장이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이 수립합니다. 군수는 있다 없다? 없다. 대도시가 아닌 시 도지사가 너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무슨 일개 군 단위가 수립하겠어요? 자, 십 년 단위로 수립합니다. 그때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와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 그 다음에 건폐율, 용적률, 건축물의 밀도 계획이 들어갑니다. 밀도 기억하십시오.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 건폐율, 용적률, 밀도 계획이 들어가더라. 자, 재검토, 타당검토는 오 년, 십 년 단위 수립, 오 년마다 재검토입니다. 자, 도지사가 기본계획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하는 대도시가 아니시죠? 도지사가 너 수립할 필요가 없어 그러면요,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개 군단에 수립할 일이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오장이 됐던 겁니다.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은 기본계획 수립 시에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라 되고요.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이 만약에 수립했다. 그러면 도지사의 뭘 받아라? 승인. <clears throat> 자, 정비기본계획 작성 기준, 작성 방법. 우리가 기준 하면 국장이죠. 작성 방법도 누가 정한다? 국토부 장관이 정합니다. 자, 기본계획 수립할 때 십사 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 주민공람 십사 일 개표죠. 요게 나중에 여러분 정비계획 볼 거예요. 정비 기본계획, 기본계획과 정비계획은 다른 거죠. 정비계획은 재개발계획, 재건축계획이고, 기본계획은 재개발 예정구역, 재건축 예정구역입니다. 이때 정비계획은 삼십 일 이상 공람입니다. 삼십 일 이상. 여기는 십사 일. 내 공람하여 의견을 들어야 되며 의견이 타당하다고 인정하면 반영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사, 시장은 군수 없죠? 관할구역에 대해서 자, 정비 기본계획을 자, 몇 년 단위 수립이죠? 십 년 단위로 수립합니다. 자, 타당성도 재검토는 몇 년마다 하죠? 오 년마다, 오 년마다. 누가요? 오장이 시장까지. 뭐 국토부 장관이 그러면서 나왔던 문제예요. 자, 오장이 기본계획 재검토합니다. <clears throat> 도지사가 야, 대도시 아니시 너 수립하지 마. 필요 없다고 인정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자, 며칠 이상 공람? 십사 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하여 의견을 들어야 되더라.
기본계획은 건폐율, 용적률 등에 관한 건축물의 밀도계획이 포함되는 꼭 기억하시고, 사회복지시설 설치계획, 자, 이런 게 포함되더라. 자, 시장은 기본계획 수립하거나 변경할 때 국토부에 정하는 방법 절차에 따라, 자, 우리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지사, 시장이 기본계획 수립하면 보고, 보고는 국장한테 합니다. 자, 우리 앞부분에서 정비 기본계획 짜고 정비계획, 정비구역 나올 때요, 국토교통부 장관은 방침 잡고 기준 잡고 보고받습니다. 보고만 받습니다. 자, 칠 번에 기본계획 내용 중 정비사업의 계획기간을 단축, 단축이면 경미잖아요. 자, 정비 기반시설 규모는 뭐였어요? 어, 이거 뭐였어요? 확대? 이거 뭐죠? 아, 도로나 공원 확대는 좋은 일이죠. 이거 확대하는 것은 경미입니다. 자, 그 면적 십 퍼센트면 축소, 단축, 축소, 경미. 기반시설 확대, 경미. 그러면 심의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공법에서 이 확대가 경미인 것은 여기 기반시설 규모를 확대하는 게 경미고요. 그 다음에 자, 부대시설, 복리시설 확대. 이것도 어, 뭘로 봤다? 경미로 봤습니다. 자, 확대가 경미인 것은 정비 기반시설 확대가 경미였고요. 부대시설이나 복리시설을 확대하는 것도 뭐다? 경미, 좋은 일이죠. 네, 이 두 가지만 좀 조심해서 봐주세요. 그렇지 않고 경미는 전부 다 단축, 축소로 됐어요. 이렇게 자, 정비 기반시설 규모를 확대하거나 부대시설, 복리시설 확대는 경미로 보고 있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의 거치지 않아도 된다. 자, 안전진단입니다. 정비계획 입안권자 갑니다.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이죠. 입안권자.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도래한 때, 자, 안전진단이죠. 입안 제한하기 전에 십분의 일 이상의 동의로 요청할 때 안전 실시해야 되더라. 자, 안전한 요청 십분의 일이죠. 요청한 자에게 안전한 비용을 부담시킬 수 있다. <clears throat> 안전한 비용은 원칙적으로 입안권자가 부담하는 거예요. 이렇게 동의를 받아서 요청하면 요청한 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다. 안전진단은 주택단지 내 건축물을 해석합니다.
자, 네, 참 제외할 수 있는 거. 천재지변이 발생해서 급하죠. 신속히 재건축을 추진할 필요가 있더라. 구조안전상 사용 금지가 필요합니다. 잔여 건축물입니다. 노후 불량 건축물 수용에 관한 기준을 충족한 경우에 잔여 건축물, 진입도로 등 기반 설치에서 불가피하게 정비구역에 포함된 것으로서 입안권자가 인정하는 건축물. 그러니까 진입도로를 설치하려고, 진입도로를 설치하려고 불가피하게 재개발구역, 재건축구역에 편입이 됐어요. 근데 그 진입도로 부지 위에 건물이 있어요. 우리 그 자세불량했던 거 기억나세요? 진입도로 부지 위에 있는 건물은 무조건 철거될 운명, 운명이니까 노후 불량한 건축물입니다. 그 다음에 I 등급, D등급, 이등급이죠. 제외할 수 있다. 누가 인정해줘야 돼요? 입안권자 인정. 천재지변, 사용금지, 잔여건축물, 진입도로 부지에 있는 건물 D등급, 이등급 제외할 수 있다. 자, 실시 여부 결정 통보 요청부터 삼십 일 내 실시 여부 결정 통보. 삼십 일 내 실시가 아니에요. 여부를 결정하여 통보해 줍니다. 여부를 결정 통보해 주고. 비용부담, 안전한 실시를 자, 요청한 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습니다. 아, 십 퍼센트 에서 요청, 원칙적으로 입안권자가 부담해요. 입안권자가 부담하는데 이렇게 요청하면 요청한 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다. 자, 취소 요청입니다. 시도지사는 적정성 검토 결과에 따라 입안권자에게 정비계획 입안 결정에 자, 취소해야 한다. 취소할 수도 아니고, 취소해야 한다도 아니고, 할 수 있다도 아니고, 취소 등 필요한 조치를 요청할 수 있답니다. 자, 적정성 검토를 했는데 적정하지 않다고 판단됐어요. 그럼 취소하는 게 아니고 취소 등 필요한 조치를 요청할 수 있다. 그 입안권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사유가 없으면 이 요청에 따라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전한 실시를 요청하려면 몇 분의 몇 이상의 동의죠? 십분의 일. 구조안전상 사용금지가 필요합니다. 누가 인정했죠? 입안권자가 인정했습니다. 그러면 안전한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 국토안전관리원이, 이게 얘들이 안전진단 기관이죠? 한국건설기술연구원 국토안전관리원, 이게 뭐라고요? 안전진단 기관이라고요. 그럼 얘들이 안전진단 하는 거죠. 하나 더 있나요? 안전진단 전문기관까지. 한국건설기술연구원 국토안전관리원이 안전진단한다는 거. <clears throat> 정비계획 위반 절차입니다. 정비계획 위반할 때 정비계획 수립하고, 자, 서면 통보하고, 여기 이제 특이한 게 주민설명회 절차입니다. 공법 유일 정비계획에서만 주민설명회 나옵니다. 그럼 적극적으로 설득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공람이 삼십 일이죠. 좀 전에 정비 기본계획은요, 십사 일. 이상 공람이고 여기는 삼십 일. 그 다음에 재개발계획, 재건축 계획 짜면 세입자도 나가야 되니까 세입자도 봐야 되고 공람 포함해서 공람시킵니다. 지방의 의견 청취하고 정비구역 지정, 특히 구청장은 특별시장, 광역시장에게 지정 신청을 합니다. 자, 정비구역에서 개발의 허용사입니다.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허가 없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고 되는데요. 자, <clears throat> 허용사항이 출제 포인트죠. 재부구 전환수습을 위한 응급조치입니다. 응급조치. 붕괴 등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경우에 안전조치입니다. 안전조치나 응급조치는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습니다. 응급조치와 안전조치. 자, 그 다음에 경작의 형질 변경, 농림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간이 공작물, 비닐하우스, 종묘 배양장, 건조장, 탈곡장, 버섯재배 설치죠. 개발에 지장을 주지 않고 경관을 손상하지 않는 범위의 토석 채취, 정비구역에 남겨두기로 결정되지 물건을 쌓아놓는 행위. 관상중목의 임식제. 그런데 조심할게요. 경작지 임식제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이게 보상 대상이 되니까 그렇습니다. 보상 대상이 되니까. 경작지 임식제는. 자, 다시 허용사항, 응급조치, 안전조치, 경작의 형질 변경, 농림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간이 공작물, 개발에 지장을 주지 않고 경관도 손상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토석 채취, 남겨도 존치 결정했죠. 그러다 물건 싸면 사번에 아무 지장이 없죠. 관상중목 임식제를 우리는 가식 그래요. 가식. 허가받을 일이 아니에요. 근데 이걸 경작지에 심는 순간 농사짓는 게 대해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 안 받죠. 농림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간이 공작물 있잖아요. 탈곡장, 비닐하우스, 종묘 배양장, 뭐 버섯재배사, 양잠장. 자, 이런 거 허가받지 않고 설치할 수 있습니다. 농사짓는 거니까. 관상용 중목의 임식제를 우리가 가식 그럽니다. 얘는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어디다 심어요? 경작지에 심는 순간 보상 대상이 되니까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하고자 할 때도 이렇게 기본적 허가면 변경도 뭘 받는다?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정비구역 안에서 허가를 받는 행위는 국토계획법에서 허가받은 것으로 보더라 했죠. 도시개발구역에서 정비에서 허가받은 행위는 국토계획법에 허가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처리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비구역 해제입니다. 해제하여야 한다 나오는데요. 자, 추진위원회 보이면 이 년, 안 보이면 삼 년, 또는 소유자가 시행하면 오 년. 그때 여기서 추진위원회를 구성 안 했다.
구성을 안 했다. 그러니까 안 했으니까 안 보이는 거죠. 요거 하나만 더 신경 쓰시면 되겠네요. 그럼 해제 의무 문장 속에 추진해 보이면 이 년, 안 보이면 삼 년, 토지 소유자 시행, 토지 소유자 이십 인 미만이죠. 재개발 사업이죠. 그때만 오 년 이렇게 됐습니다. 해제 요청해야 한다, 해제해야 한다 이렇게 됐고요. 임의적 해제, 자, 과도한 부담이 예상됩니다. 목적 달성 못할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이 요청합니다. 동의 요건 붙으면 해제할 수 있다. 십 년 플러스 과반수 이러면서 동의 요건 붙으면 해제할 수 있다. 추진에 보이면 이 년, 안 보이면 삼 년, 토지 소유자 시행하면 오 년. 문제다 접근해 볼게요. 자, 이렇게 토지 소유자가 과도한 부담이 예상되면 해제할 수 있습니다. 목적 달성 못할 것 같아요. 삼십 퍼센트 이상 요청해요. 과반수가 요청해요. 자, 이렇게 동의 요건 붙으면 해제할 수 있다. 이 분에서 삼분의 이 과반수 동의 요건 붙으면 해제할 수 있습니다. 문제 풀어보죠. 자, 문제가 해제해야 한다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 문장 쭉 보세요. 추진위원회가, 어? 추진위원회 보이죠? 보이면 몇 년? 이 년 이렇게 된 거예요. 추진위원회 보이면 몇 년이에요? 이 년. 십칠 번. 자, 쭉 읽으세요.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설립 인가받아부터 어? 사업시 인가 신청하지 않더라. 정부 해제해야 한다 했어요. 추진위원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면 몇 년? 삼 년. 자, 여기 누가 시행한다고 했어요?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한다는 건 토지 소유자가 이십 인 미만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 없이 시행하는 사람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재개발. 그럼 토지 소유자가 보이면 몇 년? 오 년 해제해야 한다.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 여기 십육 번에도 와 토지 소유자 보인다 그러면 안 되죠. 키워드는 토지 소유자가 아니고 토지 소유자가 못하는 거, 시행하는 거. 토지 소유자가 시행하는 사업은 재개발 사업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 오 년이라고요. 오 년 내 사업시행 인가 신청하니까 정부 해제해야 한다. 그러니까 추진위원회 보이면 이 년 내에 뭘 안 했다. 추진 안 보이면 삼 년 내에 뭘 안 했다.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한다면 오 년 내에 뭘 안 했다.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십구 번 정비구역에서는 자, 지역주택조합원을 모집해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재개발구역, 재건축구역에서는 자, 여기 정비구역에서는 재개발조합, 재건축조합 만드는데 지역주택조합원까지 모집해버리면 사업이 완전히 분산돼 버리죠. 예, 그래서 사업의 방해 요소가 되기 때문에 모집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테마는 여러분 좀 잘 정리해서 봐줘야 되는 게 삼십사 번 테마에는 정비 기본계획, 정비구에서 허용사항, 정비구역 해제, 이 세 개 논점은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